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우유의 효능과 오래 살고 싶다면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되는 음식과 우유를 먹은 직후 절대로 하면 안되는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우유의 효능부터 먼저 한 남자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뇌 발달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두뇌를 발달하기 위해서 견과류를 많이 드시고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우유도 꾸준하게 드셔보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우유에는 유당과 단백질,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 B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유를 한두 잔씩 꾸준하게 마셔준다면 두뇌에 아주 좋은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은 뇌의 활동을 활성화하여 두뇌의 활동을 돕는 것은 물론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경우 집중력을 더 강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치아 건강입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좋지만 우유는 치아 건강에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유를 섭취할 경우 입안에 자리 잡고 있는 산 성분의 수치를 개선시켜주는 기능을 우유는 가지고 있습니다. 산 성분을 개선한다면 충치로부터 치아를 보호할 수 있으며 충치가 발생하는 위험 요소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유는 유산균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치아뿐 아니라 잇몸 건강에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우유에 있는 유당 성분의 경우 세포막이 성장하는 것을 막아 치주질환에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에 우유를 꾸준하게 한두 잔씩 매일 드신다면 치아 건강에도 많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면증 예방입니다. 우유는 잠이 안 올 때 따뜻하게 데워서 섭취하게 되면 트립토판 성분이 세로토닌의 합성을 도와 불면증과 스트레스 완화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만약 구독자 여러분들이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숙면을 취하기 삼십 분 전에 우유를 약 육십 도 정도로 따뜻하게 데워서 섭취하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우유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뼈 건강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우유에는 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이 골다공증 예방에도 탁월하여 어린이의 성장뿐 아니라 노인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어린이에게 좋은 것은 우유 안에 칼슘과 비타민 D가 서로 상호작용을 해 체내 흡수율을 높여줌으로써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많은 콩으로 만든 두부나 콩과 함께 우유를 먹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된다고 하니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피부 미용입니다. 우유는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세포의 손상을 막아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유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우유의 당 단백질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탱탱하게 유지시켜주며 주름을 완화해줍니다. 또한 우유에 함유된 레티놀 성분이 잔주름을 제거하고 피부 노화 지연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또 우유로 세안을 하게 되면 각질이 제거되고 뛰어난 보습 효과와 부드럽고 깨끗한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우울증 개선입니다. 우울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물론 다른 음식들도 많이 존재를 하고 있지만 우유도 우울증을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이유는 우유의 트립토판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신경 안정 물질인 세로토닌 성분을 만들어 불안감을 개선시켜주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기에 우유는 우울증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우유를 먹으면 몸에서 우유를 분해하면서 생기는 카조모르핀 성분은 정신을 맑게 하고 안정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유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오래 살고 싶다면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우유를 먹은 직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초콜릿입니다. 달콤한 초콜릿과 부드러운 우유를 함께 즐기는 것은 너무 훌륭한 조합입니다. 하지만 궁합은 잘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초콜릿은 고지방 식품으로 높은 지방을 함유하고 있는데 우유 속에 든 지방과 만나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게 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하여 당장 건강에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주 섭취하게 되면 성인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초콜릿과 우유는 같이 드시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를 우유와 같이 드시는 일은 거의 없지만 혹시나 같이 드신다면 병이 올 수 있으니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좋은 시금치이지만 알칼리성 식품이라 우유의 좋은 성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하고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우유의 칼슘 섭취를 방해합니다. 또한 우유의 칼슘과 시금치의 옥살산이 만나면 불용성 물질을 만들어 소화작용을 방해하고 심하면 결석, 담석증까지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같이 드시지 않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와 우유 모두 뼈에 좋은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궁합이 잘 맞지 않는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피트산이 풍부한 견과류가 칼슘 섭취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우유를 견과류와 같이 먹으면 장내에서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하여 흡수되지 않고 곧바로 배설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레몬입니다. 신맛이 강한 산성 성분이 많은 과일을 우유와 함께 드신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레몬, 오렌지, 자몽, 유자와 같은 시트러스 계열 과일은 구연산, 레몬산, 시트르산 등과 같은 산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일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산 성분이 우유를 응고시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소금입니다. 우유의 담백한 맛을 싫어하는 사람 중에서 간혹 우유에 소금을 넣어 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식습관입니다. 우유에는 적당량의 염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소금을 넣어서 마시면 나트륨을 과잉 섭취하게 됩니다. 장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혈액순환에 장애를 일으키는 것은 물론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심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설탕입니다. 흰 우유를 꺼리는 사람 중에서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을 넣어 먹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식습관 역시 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 속에는 풍부한 영양소 중 하나로 비타민 비원이 있습니다. 이는 평상시에 중요한 영양소로 부족하면 피로감, 식욕부진, 집중력 저하 등이 나타나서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유 속에 설탕을 집어넣으면 설탕은 우유 속의 비타민 비원의 흡수를 방해하므로 가능하면 섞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매운 음식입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륨 성분이 풍부해 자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매운 음식을 먹고 우유를 먹는 행동은 위의 점막을 더욱 자극시킵니다. 특히 위염, 위궤양 환자에게 악영향을 줍니다. 매운 음식을 먹고 나서 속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매운맛을 중화시키는 꿀을 먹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여덟 번째, 홍차입니다. 홍차를 우려 우유와 블렌딩하는 밀크티는 대표적인 인기 음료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두 음식은 같이 먹으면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조합입니다. 홍차의 색을 내는 색소들이 우유의 단백질과 만나면 침전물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홍차의 효능이 사라질 수 있으므로 되도록 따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우유의 효능과 오래 살고 싶다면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우유를 먹은 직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